그거 아예 안 만들어 놓지 않으면, 영생나무, 생명나무만 만들어 놓으면 그거 먹고 영생하면 그냥 되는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왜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고 우리로 하여금 이 고생하게 할까? <laughs> 그런 생각이 좀 안 들어요. 성경 읽다가 제일 처음에 이렇게 의문이 나오는 게 이거예요. 처음에는 의문이 나오지 않지만 신앙생활 하다 보면 왜 선악과를 왜 거기를 만들어 놨을까? 아예 만들지를 않아. 불신자들도 이것 때문에 질문을 한다고. 다 들었다는 거죠. 그 사람들도 아는 건 다 알아요. 그래서 이제 오늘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뭔지, 생명나무가 뭔지 이것을 잘 알면 성경이 좀 밝아져. 그게 만들어진지도 우리가 깨닫게 되고, 우리를 이해를 하게 되고, 다른 사람도 이해할 수 있고 하나님도 이해할 수 있어요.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다 옳은 거예요. 그렇죠? 우리가 이걸 전제로 <laughs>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 성경이 잘 풀리고 안 풀려도 괜찮아요. 잘 몰라도 괜찮은 거예요. 어쨌든 하나님이 옳은 걸 하셨으니까. 그렇죠? 네, 어련히 잘 하셨으려고 우리가 그거 가지고 <laughs> 염려할 필요는 없죠. 조금 잘못 해석을 해도 이런 거는 괜찮아요. 왜냐하면 우리가 정확하게 말 수 없으니까. 그러나 이제 성경을 통해서